안녕. 방 다 꾸미었어가지고 지금 방 다 꾸몄으니까 방 공개를 하겠습니다. 두두두둔둔. 두루두루두루. 들어오자마자 여기 문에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돌면 2층 침대 계단이 있고 여기 옆에 행거도 있고 앞에 보면 체온계도 있고 돌돌이 있고 선풍기 있고 바지걸이 있고 전등 있고 그리고 계단 밑에 귀여운 강아지 러그 있고 밑에 2층 침대 밑에를 보면 좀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저 인형 있고 밑에 반석 있고 시나모롤 반석입니다. 시나모롤 두북 있고 전등 있고 여기는 뭐 잡동사니들 있고 행거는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가릴 수 있어요. 가리고 여기 뭐 화장품 같은 거 있고 여기 서랍장 있고 방 공개는 이 정도로 됐고, 아, 위층에 2층 침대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좀 지저분해요 여기도. 이렇게 시나몬 이불이랑 시나몬 베개랑 인형들 몇 개 있고 저기 잡동사니 몇 개 있고. 자, 여기서 꽁이를 이제 씻기려고 하거든요. 꽁이 씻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빠이빠이.